그 저점 딱 찍는 순간 제가 마침 샀어요.
대박이다. 네.
그래서 지금 뭐 갑자기 지금 현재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은 지금도 저는 아직 웃고 있거든요.
네. 야.
카카오 막 삼백 몇 퍼센트 막 하고 그랬어요.
어, 자, 이거, 이, 이 얘기는 그러면 잠깐만 하기 전에 일단 삼성전자부터, 아까 최, 처음 산 종목이 삼성전자니까 일단 비디아이 얘기 잘 들었고 삼성전자 얘기를 조금 더 일단 먼저 한번 해주면 어때요?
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코로나가 이제 돼서 발발하고 떨어지던 시기에 매수를 했잖아요.
삼성전자, 네.
왜 매수했고, 왜 삼성전자를 샀고, 그리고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는 과정에서 본인이 좀 어떤 생각들을 해왔는지, 그러니까 높고 높아지고 또 떨어지고 하는 그 과정들이 있었을 것이고, 본인은 또 뉴스들을 많이 봤었을 거 아니에요, 관련된 뉴스들을. 근데 어떻게 지금까지 들고 있었지? 이 년 반 동안? 그거 쉽지 않은 것 같은데.
음, 일단 첫 번째 카카오, 아, 저기 삼성전자를 사야 되는 다짐을 했던 이유는, 아, 다 너도 나도 삼성은 무조건 사야 된다.
음.
국민주니까.
국민주. 음.
국민주잖아. 아, 일단 주식하는 사람 무조건 삼성 딱 잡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라 생각을 해요.
오케이. 어. 그랬으면 이 얘기도 많이, 많이 들었겠다. 삼성전자 십만 원 간다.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겠는데?
아, 뭐 구만 전자, 십만 전자 하여튼 솔직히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 없었어요.
응, 응. 어, 네.
뭐 구만 전자 됐든 팔만 전자 됐든 십일만 전자가 됐든 어차피 나는 이득이니까.
음, 음.
제가 산 이후로 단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었어요. 그 십구 년 말부터 시작해서 이십 년 삼월 달에 맞네, 사만 이천삼백 원까지 갔네.
야, 맞죠? 예, 예. 음,
제가 이때 딱 산 거네요, 어찌 보면.
음.
그래서 조금 더, 예, 또 사서 사만 삼천구백이십오 원, 지금 평균 단가가.
사만 이천 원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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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도 수익률 삼십사 퍼센트.
삼십사 퍼센트?
예.
야, 많이 떨어지긴 했구나, 삼전이.
예, 그래서 이때 사고 그냥 뭐 계속 냅두니까 뭐 배당 수익률 뭐 칠천칠백 원씩 종종 들어오니까, 어, 어, 그러니까 뭐 괜찮다, 그냥 더 살 걸 그랬다 이런 생각도 하고.
음. 따박따박 들어오고, 분기배당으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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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저기 아픈 손가락이 하나 있었는데 SK하이닉스, 얘는 얘도 정말 밑에 샀는데 진짜 안 오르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삼전이랑 같은 시기에 샀는데,
아니, 삼성보다 좀 늦게 산 것 같아요.
아, 조금 늦게, 어.
근데 진짜 빛을 좀 늦게 보인 아이, 거의 일 년 정도 들고 있을 때 막 추매하고 막 해가지고 어떻게든 더 키워보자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좋게 팔았어요.
음, 네. 음, 음,
거의 백 퍼센트 이득을 봤죠. 거의 그 일 년 넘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막 떨어질 때 그때만 기, 그 기사가 보인 날은 무조건 샀어요.
음, 음.
한 주씩이라도.
기사가 보인 날 샀다는 게 무슨 말이지?
아, 뭐 SK하이닉스 뭐 안, 안 좋은 실적이라든가 뭐 상황이 생겨서 안 좋은 기사가 뜰 거 아니에요, 뉴스에.
음, 음,
그때마다 한 주씩 샀어요.
음. 안 좋은 기사 같을 때 한 주씩 샀다.
예.
응, 음,
떨어지니까 그때 아침에 바로 그냥 한 주 사고 일을, 업무를 시작을 했죠.
어,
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좀, 좀 쌓여가고.
어, 특이하다.
예.
악재 뉴스에 한 주씩 샀다.
예.
음,
그래서 이제 나중에 뭐 정신 차리고 보니까 갑자기 어느 순간 SK하이닉스가 좀 올라가더라고요.
음, 음,
그냥 그때 팔았어요. 근데 팔 수밖에 없던 시기기도 했던 게 제가 이제 이사를 가야 되는.
이사 자금을 모아야 되는 시기라서 어쩔 수 없이 SK하이닉스 그때 판 거예요.
네.
원래는 더 갖고 있으려고 그랬는데
어, 저, 어, 어느, 보유 기간이 어느 정도 됐던 거예요, 그러면?
일 년, 딱 일 년 정도.
딱 일 년 정도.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 초에 사가지고,
예. 일, 잠깐만, 일 년 됐, 일 년 넘었으려나? 이제 워낙 제가 막 기간 정해놓고서 주식을 막 한 게 그게 아니라
음, 음.
거의 한 사, 오월 달에 사가지고, 예.
이천이십 년 사월. 네.
거의 진짜 한 이십일 년 저기 그쯤 판 것 같아요.
삼, 사월쯤에. 아,
제일 고점에 팔았어요. 근데 또.
야, 잘 팔았네.
예.
아니, 그때부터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그 전반적으로 코스피가 하락하긴 했어요.
예. 근데 그때가 이사를 가야 돼요. 이게 이제 또 되게 아이러니한데, 예, 이사를 제가 이제 뭐 여기 이십일 년 오월에 입주를 했잖아요.
야, 잘 팔았네. 음. 아, 오월에. 예.
예, 그러니까 그 전부터 이제 좀 시드를 마련해놔야 되니까 그때 딱 팔기 시작했는데 아마 그 삼, 사월 달이 절정이었을걸요?
음. 음, 음. 음.
딱 털고 주식 웬만한 가진 거 다 팔았어요. 째잘한 것들까지 다 파니까, 예, 딱 팔고 나오니까 한 한두 달 있다가 사람들이 이제 죽는다 소리 나오기 시작한 거죠.
너무 잘 팔았는데? 음. 그치, 맞아.
야, 잘 팔았다.
음, 음.
근데 웃긴 건 손해보고 있는 것도 다 팔았는데 그것들은 이득을 보고 있더라고요.
음.
<laughs>
아. 그때 손해봤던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었어요?
아, 너무 많고 너무 자, 자질구레해가지고 솔직히 기억은 안 나요.
아, 잡주들.
예, 진짜 기잡주.
예.
주변에서 들린 것도 다 사보고 막 이것저것 막
음. 어, 어. 음.
나름 뭐 피비, 피이알 뭐 이런 거 보면서도 사고 했는데
음.
이득 보고 있던 것도 있고 손해보는 것도 있지만은 진짜 너무 가벼운 것들이라 크게 신경 안 쓰는 것들이라 기억도 안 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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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이사 갈 때 정리를 하고 거의 이제 저도 그때부터 좀 해이해졌죠.
음. 음.
아니 시드가 있어야 뭘 하지.
음.
뭐 크게 안 하고 그냥 조금 조금 샀는데 그 이후로 시장이 이제 계속 안 좋아지니까 오, 막 그때부터 예.
음. 음. 내가 매도 때리고 나서. 음.
그리고 이제 저도 이사 가고 나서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어느 날 보니까 막 주식창 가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가 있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총 시드가 그때 당시엔 더 줄었죠.
음. 음.
이사 간다 돈을 정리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마음 좀 아프더라고요.
음.
그래도 미련 없이 정리를 했어요.
음. 음.
근데 이제 그때 느낀 거예요, 사실. 아, 한도선을 정해놓자.
음.
그냥 계속 냅두니까 셀리버리 막 이런 것도 계속 냅두니까
음. 음. 내가 주식을 사면서 이제 목표가를 어느 정도 정하자.
음, 그쵸.
이런 느낌으로.
하한가, 목표, 상한가는 정하지 말자.
어.
올라가는 것까지 내가 막으면 좀 그렇지 않을까.
음, 음.
대신 사, 하한가는 막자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.
몇 프로 정도로 잡았어요? 아, 십오 퍼센트 내가 매수를 한 시점으로부터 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난 손절을 하겠다.
예. 거기서 딱 고민해보고 만약에 한 번 더 들어가 보자 생각이 딱 든다 그러면 한 번 더 들어가지만은 그 이후에도 십 퍼센트 떨어진다 그러면 과감 없이 버리자.
음. 물타기를 하고. 음.
어차피 떨어질 놈이다 라고 생각하고 아쉬워도 접어야지 덜 아쉬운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
맞아. 그러니까 본인, 저도 이제 현대모비스 영상을 좀 많이 얘기했지만, 저도 어떻게 보면 이제 현대모비스를 너무너무 힘들게 손절매를 쳤거든요. 너무 힘들었는데, 어느 정도 본인이 하락했을 때 본인의, 사실 이제 저는 주식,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로 손절매 라인을 정하는 게 아니고, 내가 지금 이 가격에 사고 싶은지랑 등가 또는 앞으로의 전망에 있어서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라졌는지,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좀 생각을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. 손절을 할 때는. 그렇게 이제 현대모비스 손절했는데 아직도 뼈아픈 기억인 것 같아요.
음, 아, 네. 현대모비스 그때 추천해줘가지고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보고.
아, 잠깐만. 샀었어요?
아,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십 퍼센트 손절 보고.
아, 진짜로?
역시 남이 추천해준 거 사는 게 아니야. 그래서.
아, 그럼 절대 남의 주식 사- 남이 추천해주는 거 사면 안 돼.
아, 근데,
근데 왜 샀어요?
아, 주식 좀 한다고 해가지고 얘기를 하니까, 아, 이 사람이 들어간 거면은, 그리고 약간 현대모비스에 약간 좀 진심이시더라고.
에? 음. 어.
그래서, 예, 그래서, 아, 이렇게 진심인데 내가, 그, 그게 난 딱 그랬다.
나 그때 엄청 진심이었지. 어. 이건 오를 수밖에 없는 주식이다.
그렇게 막 얘기했단 말이야. 그래서, 야, 이건 안 들어갈 수가 없지.
어, 어, 어. 얼마에 샀었는데, 얼마에? 가격대?
기억 한 이십오만 원이었나?
야, 음.
이십 퍼센트 딱, 이십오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딱 떨어진 거 보고,
지금도 그럼 그 가격대겠다. 지금 한 이십이만 원 정도 할걸요, 아마?
어, 팔았어요.
팔았어?
이미, 이미 팔았어요.
아, 이미 팔았어?
딱 떨어지고, 야, 너 현대모비스 나랑 안 맞는다.
음, 음, 음.
예, 딱,
여기 우리 집 창문에서 딱 보면은 현대모비스 마크 바로 보이는 거 알아요?
저, 저 대리점 저기 뭐, 아, 예.
어, <laughs> 그래서 처음 이 집 왔을 때 현대모비스 들고 있을 때였는데, 야, 저 현대모비스 마크가 보이는 거 보니까 내가 이 집에서 정말 큰 성공을 이루겠구나.
예. 아, 지금 불 꺼져 있네. 아,
아, 그러면 혹시 지금 엘엔에프도 그럼 들고 있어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때 이후로 저는 이제, 아, 안 믿어요.
아, 야, 내 말 안 믿기 시작했구만. 오케이.
불신.
너무 좋은 것 같아.
예.
나한테 비싼 <laughs> 교육료를 냈다. 오케이.
애초에 그리고 지금 주식을 안 하고 있어요.
아예 안 하고 있다. 음,
예, 지금 아예, 아예 안 하고 온다는 건 좀 표현이 그렇고, 그냥 아예 창을 들어가지 말자.
음, 음,
이 돈을 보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안 보고 있고, 뭐 중간중간 이득 본 것들 크게 기억나는 것들이야 뭐 아까 말씀드린 한국가스공사, 신한지주, 그 다음에 펄어비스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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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얘네들은 왜 샀어? 일단 가스공사부터 얘기를 해볼까?
컴투스,
가스공사는 왜 샀어요?
가스공사요?
음,
그때 기사를 봤던 것 같아요. 정확히 내용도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,
음. 어렴풋이 기억을 떠올려 보자면?
아, 진짜 기억이 안 나네. 근데 그 기, 아무튼 기사를 보고, 야, 가스공사 그냥 사놓으면 어차피 계속 우리나라 국민들 쓸, 쓸 건데, 아, 뭐 이거는,
오케이. 어, 음, 그치. 음, 공사인데. 그래도 실적은 꾸준히 잘 내는 친구인데, 가스, 가스공사는.
어, 그래서 그냥 사자. 이건 뭐 내가 만약에 돈을 벌어도 많이 못 벌지만 잃어도 많이 안 잃는 안전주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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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때 샀는데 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가 오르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냥 그것도
언제, 언제 샀었어요?
코로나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샀던 것 같아요.
아, 그때, 아, 그때 산 거.
예. 그래서 그것도 이득 보고 나왔고, 그 다음에 신한지주는 그
음, 음. 신한지주는?
분기마다 나오는 것 저 뭐라 그러죠?
분기보고서?
아니 아니 그 돈 나오는 거.
잠정실적?
아까 삼성 배당금.
배당, 배당금? 음.
배당금 그게 높다고 해가지고 오 퍼센트인가 뭐.
신한지주 높아요. 어.
예. 그래서 야 이거 이거 사자. 신한주 들었는데 그것도 항상 이득이었던 것 같아요.
예. 야.
그것도 팔고. 그 다음에 펄어비스는
자, 근데 팔 때는 왜 팔았다고? 아까 그 이사 때문에?
음, 예, 이사 때문에.
아, 오케이.
그리고 펄어비스는 이거는 이제 주변 입김은 듣고 산 건데, 아, 예, 이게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얘기를 해주는데, 아, 이 역시 영업하는 사람한테 얘기 들어서 그런지 맛깔나게 잘 얘기했어요.
검은, 검은 사막? 중국? 음. 음. 어, 어떻게, 어떻게 들었는데?
예, 약간 구미가 당기게 얘기했어요. 일단 이 펄어비스의 게임 회사는 좀 다른 게임이랑 다르다.
음. 음.
다른 애들은 좀 뭔가 약간 영업하는 애들이 만든 게임 회사가 아니라 진짜 개발자로 있던 사람이 만든 거다.
음.
그러다 보니까 게임이 좀 진심이다.
음, 음. 음, 음.
그래서 이 게임이 뭐 검은 사막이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받고 있고, 뭐 레드 사막이 나온다고 뭐 이런 얘기, 아, 레드 사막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레드 사막? 아, 검은 사막이 아니라, 아, 레드 사막.
이제 새로 레드 사막 게임 나온다고.
네.
그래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얘기 들, 들어보니까 아 이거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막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지금 약간 너무 저평가돼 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래 한번 사보자.
음. 음. 음.
검은 사막 뭐 실제 제가 봐도 어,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.
음.
뭐 그래서 샀는데 어, 이게 막 오르는 거예요.
음.
얘도 펄어비스도 이십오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인가 그것도 이득 보고 나왔고,
음. 음. 어, 이것도 코로나 때 산 거.
에, 코로나 한참 지나서 사는 거예요.
터지고, 어, 대략 어느, 어느 정도 시기에 샀을까?
한참 지나서. 이사 전에 갖고 놀았던 것 같아요.
아, 이천이십일 년 초.
에, 그쯤?
그때쯤 사가지고, 이사 전에 팔아버리고.
에,
한 두세 달 정도 들고 있었겠네요.
크게 오래 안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오케이.
그리고 뭐 컴투스.
음. 음.
컴투스는 제 진짜 친한 친구가 컴투스에 좀 약간 진심이었어요. 걔는.
제 인터뷰 중에 컴투스로 천 퍼센트 수익률 달성하신 분이 있어요.
제 친구는 그게 아니었어요.
아, 그거 아니야? 어.
걔는 손해봤어요.
어떻게?
아, 뭐 웃는 사람 있으면 우는 사람도 있는 거죠, 주식이라는 게.
본인이 좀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까지는 뭐 기사를 통해서 가볍게 접한 종목들이 많았던 것 같고, 그러니까 매매를 할 때 보니까 매수를 할 때는 기사를 통해서만 그냥 확인을 하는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기-, 기업의 가치 평가 같은 건 따로 하는 것 같진 않아, 느낌이. 맞아요?
아, 맞아요.
어, 딱 기사 봤을 때, 기사 보고 그 매수 시점 같은 경우는 요새 장 분위기가 좀 매수할 만한 시점인지를 어떻게 판단을 많이 해요? 사람들 많이 울고 있을 때? 아니면 좀,
그냥 뭐 주변 사람이 운, 운다 그러면은 아, 아직은 아니다.
음,
이제 슬슬 약간 좀 도화선에 불이 붙었다 정도로 막 생각하고 있고, 뉴스에서 대대적으로 막, 어, 막 서민들 다 죽는다는 식으로 막 얘기 나오고 막 코스피 막 엄청 죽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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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막 오십이 년 만에 막 최저치 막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온다 그러면 지금이다.
음. 아, 현금 들고 있다가.
예.
아, 근데 코로나 때는 어떻게 보면 내가 보기엔 이런 것 같아. 이제 그 충주오리님이 그 그냥 모의 투자를 하면서 그러니까 현금, 그러니까 아직 그때까지는 본격적으로 주식 투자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을 때인 것 같고, 모의 투자를 하다가 코로나 때 이제 곡소리가 터지니까 그때 때마침 현금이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이제 투자를 하기 시작한 건데, 내가 보니까. 그래서 수익도 내고 하다가 지금 이제 이사를 오고 나서부터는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했고, 현재 또 현금이 있는 상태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이거는 당장은 들어갈 생각이 없고, 나중에 이제 뉴스에서 좀 뭔가 악재가 많이 나왔을 때 그때 다시 들어갈 계획이 있는 거예요.
예. 그렇죠. 근데 지금은 아직 더, 아, 뭐, 더 죽는다 소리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어, 주식 투자의 적기가 아니다. 더.
왜냐면은, 코로나 때, 반, 코로나 때 이득 받던 게 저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생각해요.
어, 지금도 힘든데. 지금도 너무 힘들어. 지금도 힘들어. <laughs> 네.
아직은 이르다.
음,
더 힘든 일이 앞으로 남았는데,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, 당장 유럽에 지금 올 겨울 어떻게 나가냐.
음, 음,
올 겨울에 또 많이 힘들 텐데.
음,
그리고 러시아도 전쟁 계속 지속되고 있고, 북한도 요즘 쇼하고 있고,
음, 음. 어, 어제 뭐 러시아한테, 아니, 그것도 그렇고 러시아에다가 무기를 대줬다라고 하는 기사도 떠 있더라고.
미사일 동해안에 발사했다고.
그래서 러시아가 북한 무기까지 쓸 정도로 힘든가?
어,
이런 생각 들었는데.
형제 나라잖아요, 형제. 아무튼 아직 너무나 악재 나올 것들이 많고 우리가 모르는 간과하고 있는 악재들도 더 숨어있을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좀 느껴져서 아직은 그냥 이자 차라리 지금은 이 대출받은 거 원금 갚는 게 더 낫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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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자가 높으니까 음, 그것만 갚아도 수익률만큼은 나오겠다.
음, 음,
<laughs> 그래서 일단 그거 갚는 데 쓰고 있고
음, 음.
지켜보고 있어요. 아직은.
앞으로의 전망에 있어서 좀 약간 매크로 환경에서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것 중에 크게 두 가지를 꼽자면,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쯤 종료가 될 것이냐랑, 두 번째로는 미국과 중국의 그 무역 분쟁이 어느 정도로 심화되고 어느 범위까지 넓혀질까, 좀 이런 게 좀 약간 앞으로에 있어서 좀 중요한 매크로 중에 하나가 아닐까.
음,
왜냐면 기준금리 문제는 뭐 내년이면 뭐 한 사 점 칠오 퍼센트, 칠오 퍼센트에서 뭐 끝내겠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다, 하고 있다 보니까 됐어, 뭐 더 이상 신경 쓰지 말자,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, 이 두 가지 정도가 좀 큰 거 같, 큰 거 같아.
음.
요. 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 좀 얘기가 됐고, 그 본인이 이제 주식에 있어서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얘기해 줬는데, 좀 본인 인생에 있어서 좀 크게 영향을 좀 줬던, 그러니까 성공적인 거 하나랑 실패적인 거 하나, 이렇게 좀 한 가지씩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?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경수님, 엘리님, 옥상댄스님, 이영옥님, 정숙채님, 임스미래님, 허니쭈님, 안산오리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 영상과 관련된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힘이 됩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